재벌이 성령님까지 만나면 이건 너무 불공평한데? 그래도 이건 할렐루야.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은 SNS를 통해 대중과 격의 없이 소통하며 재벌 총수라는 이미지를 버리고 친근함으로 다가가기 위해 용진이 형으로 불린다. 현생에선 아니지만 같이 천국 가면 앞집 뒷집에서 살고픈 용진이 형의 신앙생활이 화제이다. 용진이 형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다. 교회에서 직분은 집사로 알려졌다. 집사는 봉사를 뜻하는 헬라어 디아코니아에서 파생된 단어로 섬김과 봉사를 수행하는 직분이다. 용진형은 2011년 한지희 씨와 웨스턴 조선호텔에서 하용조 목사님을 주례자로 모시고 결혼식을 올렸다. 성도들의 목격담에 따르면 시간이 허락되면 성경 공부도 열심히 참석하고 교회에서 자녀를 픽업하기 위해 기다리는 모습도 자주 눈에 띄었다고 한다. 아내 한지희 씨의 가정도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다. 한 씨의 어머니는 2008년부터 소년, 소녀 가장과 고아들을 위한 봉사단체에서 헌신해온 것으로 알려졌다. 얼마 전 플루티스트 한지희 씨가 만나교회에 초청돼 특주를 했을 때도 용진이 형은 SNS의 자랑을 서슴지 않았다. 재벌그룹 총수들의 종교도 우리와 다르지 않지만 그렇다고 대중들에게 자신의 종교 활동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 그러나 용진이 형은 다르다. 용진이 형은 예배나 집회에 다녀온 인증샷을 올리며 신앙생활을 서슴없이 드러낸다. 지난해 6월에는 박브라이언 목사가 이끄는 저스트지저스 집회 가서 은혜 받았다는 글귀를 올려 화제가 됐다. 이 게시물에는 1만 5천 개의 하트가 달렸고 또 11월에는 코엑스에서 국내 최초로 개최된 한미 다음세대 컨퍼런스 빌드어코리아 2030에도 참석해 예배를 드렸다.
네, 빌드업 코리아는 한국과 미국의 다음 세대 연합과 올바른 역사관과 국가관을 교육하는 그런 컨퍼런스였는데요. 이번에 정용진 회장님께서 그 자리를 많이 축복해 주시고 또 물질적으로 재정적으로도 많은 후원과 도움을 주셨다고 알고 있어요. 네, 저희가 찬양하고 함께 예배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양팔을 벌려서 서 계셔서 계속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의 시선도 신경 쓰지 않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용진형은 지난 12일에도 드디어 내일이 마지막 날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라는 글과 함께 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 참석한 사진을 올렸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완주, 성공, 뿌듯이라는 글과 함께 새벽 기도를 완주한 사람에게 주는 선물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다. ssg 랜더스의 구단주이기도 한 용진형은 2022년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했을 당시 관중들 앞에서 우승 소감을 전하며 오늘 승리의 짜릿함 그리고 이 모든 영광을 여러분들과 우리 하나님께 돌리겠다고 말해 화제가 됐다.
그리고 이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용진이 형의 신앙생활은 집 나간 탕자들의 마음마저 흔들어 놓는 듯하다. 용진이 형 때문에 다시 주님의 첫사랑을 느껴보고 싶다거나 이 형 따라 교회 다녀야 하나 지금 고민 중이라며 강력한 신세계라는 반응이다. 세상에서는 대기업 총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구원받은 죄인일 뿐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한 사람일 뿐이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용진이 형의 신앙생활은 많은 사람에게 격려와 도전이 되고 있다. 주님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는 용진이 형을 축복합니다. 올해도 하나님의 사람 용진이 형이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기업과 리더가 되길 기도하며 신앙생활의 신세계도 기대해봅니다.